리딩파워 완성 십일 강의 이 번 문제입니다. There is 있단데요. No known cure니까 알려진 회복제가 없다는 거죠. 치료법이 없는 거예요. 뭐에 대해서냐면요. 요것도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The ills of ownership이니까 소유욕의 질병에 관한 치료법은 없다. 욕심에는 끝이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일단 소유하면 과거로 되돌아가기 힘든 거예요. As Adam Smith said니까요. 아담 스미스가 말했던 것처럼 소유욕이라는 것은 weave의 피피 형태죠. 원래 직물을 짜단데요. 생겨나다 라고 의역하시면 될게요. 생겨나집니다. Into our lives니까요. 우리 삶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대요. 소유욕은 누구나 생긴다라는 거고요. But 하지만 being aware of it이니까요. 그 소유욕을 인식하는 것이 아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래요. Everywhere around us까지는 그냥 부사고요. 우리 주변의 어느 곳에서도 우리는 볼 수가 있대요. 유혹을 볼 수 있는 거죠. 증가시키고 싶다라는 유혹이에요. 우리 삶의 질을요. 어떻게 함으로써요? Buying a larger home, 더 커다란 집을 사거나 차를 두 대를 사거나 새로운 식기세척기를 사거나 잔디깎기를 사거나 기타 등등의 일을 하면서 우리의 삶을 증진시키고 싶어하는 소유욕이 생긴대요. 그런 유혹을 우리는 언제나 볼 수 있대요. 하지만 일단 우리가 증진시키고 나면요. 우리의 소유물들을, 근데 그 소유물들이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는데 꾸며주고 있죠. 어, 아, 어, 죄송해요. 여기 그게 아니었네요. 다시 갈게요. 보니까 여기까지가 그냥 끝이었네요. 부사절. 그래서 우리가 일단 물건들을 소유를 업그레이드, 향상시키고 나면, 더 잘 살기 시작하면 우리는 매우 힘든 시간을 가져요. have spend, 아, spend, 어, spend랑 비슷하게 have 시간 ing예요. 그래서 going back down이니까 다시 원래로 돌아가기 힘들어요. 잘 살다가 못 살게 되면 그걸 견딜 수 없어 한다는 거죠. Ownership, 소유욕이라는 것은요, 단순히 변화를 시킨대요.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키는 거죠. 우리가 생각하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. 갑작스레 과거로 되돌아가는 거죠. 우리의 이전 소유 상태로 되돌아가는 것은, 상태로 되돌아, 되돌아가는 것은 is a loss, 상실로서 여겨지고요. 그래서 그 상실은 즉 동격으로 다시 걸었습니다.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. 참을 수 없는 것이 되죠.
And so, 그리하여서 while moving on in life니까요. 삶에서 올라가고 있는 동안, 즉 잘 살게 되게 되면 우리가 떨어진 어 떨어졌을 빠지게 되는 거죠. 환상에 빠지게 되는데요. 여기선 동격 that이겠네요. 어떤 환상에 빠지게 되냐면요. 즉 잘 살게 되면 이런 생각을 해요, 우리는. 답은 일단 사 번이었었고요. 우리가 언제라도 항상 되돌아갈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이전 상태로요. 어, 뭐 나 옛날에 못 살았으니까 지금 잘 살고 있어도 못 살게 되면 나는 다시 옛날처럼 못 사는 상태에서도 괜찮게 지낼 수 있어. 착각하는 거예요. But 하지만 in reality, 현실에서는요. It's unlikely, 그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거죠. 못 살던, 못 살던 때로 되돌아가지 못해요. 그래서 downgrading to a smaller home이니까요. 예를 들어서 동명사 주어네요. 뭐 작은 집으로 다시 내려가는 것은 여기 사 번도 필요 없고요. 예를 들자면 작은 집으로, 즉 못 사는 집으로 가는 것은 경험되어진대요. 뭐로서? 상실, 손실로서 경험되어지고요. 그것은 심리적으로 고통스럽게 경험이 되고요. 마지막 문장 이제 우리는 기꺼이 만들 거래요. 모든 종류의 희생을 할 거래요. 뭐 하기 위해서? 그러한 상실을 피하기 위해서요. 즉 대출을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친구한테 돈을 꾼다든지 어떻게든 원래 삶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거겠죠. 그러다가 이제 파산하고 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요. 여기서는 일단 올라가면 우리는 쉽게 내려오지 못한다라는 소유욕에 대한 글이었었고요. 일단 어법 잡아드리고 변형 문제 잡겠습니다. 얘는 there are가 되면은 안 되는데 너무 앞에 있어서 어법 문제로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 얘 수동태죠. 얘 we being 하면은 안 돼요. 능동태 아닙니다. 그리고 얘 동명사 주어였죠. 그냥 be 되면은 안 돼요. 그리고 이 부분 조심해야 되는 게 원래 see는 오형식 지각동사로서 동사 원형 쓴다고 했는데 얘는 좀 다르게 to부정사입니다. 증진시키고자 하는 욕망이요. 알겠죠? 밑줄 쳐도 문제되진 않아요. 그다음 by 뒤에 ing 동명사 나와 있고요. 그리고 once는 항상 얘기하지만 시간의 부사절이라 여기 will 못 들어간댔고요. 얘 문법적으로 괜찮았죠? have 시간 ing요. 얘 to go 하면은 안 돼요.
그리고 동명사 주어였네요. 그러니까 단수 취급이니까 얘가 are가 되면은 안 되죠. is가 are가 되면 안 되고요. 여기도 while ing입니다. 얘 혹시라도 during 되면은 안 되고요. 얘보다는 사실 이 moving에 밑줄 쳐서 나올 건데 이게 move 하거나 moved 하면은 안 돼요. 그리고 얘도 괜찮았습니다. 동격 that이었으니까 얘 which 되면은 안 돼요. 판타지 뒤에 which 불가능.
네.
아. 그리고요. 여기 수동태입니다. experienced ing 역시나 또 안 돼요. 능동태. 그리고 수일치도 조심해야 되죠. 이거 are가 되면은 안 되고요. 동명사는 단수 취급이죠. Be willing to 부정사요. 얘도 역시나 동사 원형 make 같은 형태 안 됩니다. In order이 생략된다고 하더라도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죠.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주는 such는 so가 될 수 없고요. 이 정도까지만 봐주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변형 문제 글의 순서 먼저 한번 잡아볼까요? 글은 일단 but부터 나왔어요. 그쵸? but이 먼저 나와서 인식하는 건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또 but을 걸어줘요. 하지만 인식하는 게 도움이 되다, 된다 할지라도 인식을 못할 때는 일단 잘 살기 시작하면은 내려올 수 없다, 받아들일 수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착각하게 되는 경우도 꽤 많다더라 하면서 문장을 끝냈어요. 그리고 문장 삽입 보시면은 일단 but 부분 있었죠. 하지만 우리가 잘 살기 시작하면은 내려오기가 힘든다. 그래서 관점이 바뀌는 거다라는 얘기했고요. 그리고 앞에도 역시나 갑작스레 내려오는 건 우리가 잃는 걸, 못, 어, 우리가 못 살게 된다라고 착각, 어, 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과로 나타나는 건 일단 올라가면 우리가 착각에 빠지기 쉽지만 그거는 불가능하다라는 내용의 글이 돼서 문장 삽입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연결사도 될 수 있어요. 연결사가 어디에 있느냐? But 여기 주든 여기 but을 주든 and so가 therefore, as a result, thus 그런 식의 연결사가 될 거고요. 마지막 for instance 부분도 연결사로 볼 수 있을 거고요. 빈칸도 나올 수 있습니다. 빈칸은요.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. 못 사는 날로 돌아가려면 그렇게 하는데 힘들다라는 거고요. Downgrading이죠. 작은 집으로 돌아가는 것 자체가 상실로서 여겨지는 거고요.